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트루메니아님 thank you. 자, 금주의 유용한 팁. 녹색기술 인증. 이거는 키아트 한국산업기술진흥원에서 하는 녹색기술 인증인데, 제가 군산에 쓰레기를 가지고 석탄을 만드는 기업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녹색 인증을 받아서 진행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녹색 인증에 대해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녹색 인증을 받으면 굉장히 좋은 혜택들이 많고요. 자, 녹색 인증이 이게 왜 나왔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기심으로 시작된 자원이나 환경, 산업의 이런 악순환들, 성장의 둔화, 환경오염, 무분별한 자원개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산업도 문제가 생기고 자연도 문제가 생기고 환경도 문제 생기고, 티끌 모아 쓰레기, 쓰레기 모아 석탄. 네, 쓰레기 모아 석탄을 만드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지금 두바이나 이런 데 공장을 수주를 해가지고 한 300억 정도, 150억짜리, 300억짜리 이런 기계를 지금 판매하려고 준비하고 계약 일보 직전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 다녀왔는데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래서 국가 발전 전략으로 저탄소 녹색 성장을 2020년까지 추진을 할 계획이고 2020년도까지 7대 녹색 강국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기후 변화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올해 들어보지도 못한 40도를 넘는 그런 기후에서 여름을 겪고 있고 아직까지도 더운데 이 자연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좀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자, 녹색 기술 인증에는 녹색 기술 인증부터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인증들이 있는데 제가 하나씩 짚어갈게요. 기술 우수성이 60점이고 녹색성이 40점인데, 자, 처음에 우리가 녹색 기술 인증을 받게 됩니다. 녹색 기술 인증은 100만 원이라는 비용이 들고, 녹색 인증은 신청자의 목적과 인증 대상에 따라서 인증과 확인으로 구분이 돼요. 그래서 녹색 기술 제품 확인은 인증된 녹색 기술을 적용한 제품으로 판매를 목적으로 상용화한 제품, 이게 이제 녹색 기술 제품 확인이고요. 자, 두 번째로 잘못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이게 순서가 바뀌었네. 순서가 바뀌었어요. 자, 잠시만요. 녹색 사업, 순서가 어떻게 바뀌었지? 녹색 기술 인증이, 맞네. 녹색 기술 인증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녹색 기술 인증, 이게 바로, 요 녹색 기술 인증, 에너지와 자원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온실가스 및 오염물질의 배출을 최소화하는 기술, 요거를 녹색 기술 인증을 받는 그런 건데, 녹색 기술 인증은 100만원, 100만원이 들고요. 제가 잠깐 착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색 기술 제품 확인, 다음 단계입니다. 녹색 기술 제품 확인으로 인증된 녹색 기술을 적용한 제품으로 판매를 목적으로 상용화한 제품, 이게 녹색 기술 제품 확인입니다. 자, 녹색 기술 제품 확인은 30만원을 내고 녹색 기술 제품 확인을 받는데, 녹색 기술 인증하고 동시에 신청을 하면 20만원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아, 유레카님 감사합니다. 녹색 인증이 뭐 하는 거예요? 뭐가 좋은 게 있냐? 뒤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녹색 전문기업 확인. 전년도 총 매출액에서 인증받은 녹색 기술에 의한 매출이 20% 이상인 기업. 이게 이제 녹색 전문기업 확인인데, 녹색 전문기업 확인은 무료입니다. 창업 후 1년이 경과된 기업으로 인증받은 녹색 기술에 의한 직전 연도 매출액 비중이 총 매출액의 20% 이상인 기업, 아까 말씀드렸죠. 근데 무료로 이제 3단계, 3단계째 이제 녹색 기술 인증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녹색 기술 인증, 녹색 사업 인증이에요. 녹색 사업 인증은 녹색 성장과 관련해서 경제적, 기술적 파급 효과가 큰 사업, 이거를 이제 녹색 사업 인증이라고 하는데, 녹색 사업 인증은 150만 원이 별도로 듭니다. 그래서 녹색 산업 설비 및 기반 시설의 설치, 녹색 기술 또는 산업의 응용, 보급, 확산 등 녹색 성장 관련된 경제활동으로 경제적, 기술적 파급 효과가 큰 사업임을 인증하는 건데, 우리가 이 녹색 기술 인증을 받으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녹색 인증 활성화를 통해서 녹색 산업 분야 투자를 촉진하고 있는데, 판로 마케팅 지원 강화 사업 해주고, 지자체, 그 다음에 녹색 기술 사업화 기반 조성해주고, 녹색 산업 융자 지원 혜택, 이런 식으로 이제 꼭 필요한 기업에게 유용한 혜택인 인증인데, 녹색 인증은 공공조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기술 개발 제품 우선 구매 가능하고요. 다수 공급자 계약 심사에서 조달청에 이제 적용을 하고 있고, 이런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색 인증을 받으면 정부 기관에서 진행하는 혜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례를 제가 잠깐 보니까 녹색 인증을 받음으로 인해서 매출액의 71%가 증가했다는 한 기업이 있었고요.
녹색 인증을 받고 매출액이 83.9%가 상승했다고 이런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기업에게는 이 녹색 인증이 정말 유효한 겁니다. 그래서